지난 7월 8일부터 9일까지 영아부, 유치부 여름성경학교를 진행했습니다. 예비하신 은혜와 기쁨을 충만하게 누리는 영적 축제였습니다. 자녀들이 흔들리지 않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성도님들의 기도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2024년 서울 제4차 로잔대회와 한국교회의 부흥과 선교를 위한 714 기도 대성회가 있었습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뜨겁게 기도하며 마음을 모은 기도 대성회를 통해 한국교회가 다시금 믿음으로 세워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성도님들의 기도와 참여에 감사드립니다.
한사랑 DTSI 첫 만남, 그 순간을 절대 잊을 수가 없습니다. 모든 분이 환한 미소로 두 팔 벌려 저를 꼭 안아주셨어요.
처음엔 DTS를 거절했지요. 하지만 한사랑 DTS를 참가하면서 예전에 몰랐던 아버지의 사랑을 느끼고 누릴 수 있었습니다.
전도여행을 떠났는데 다리를 다쳤습니다. 너무나 당황스러웠고 너무나 속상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성령님께서는 제 몸과 제 마음을 춤추게 하셨습니다. 한사랑 제자훈련학교 DTS, 이번에는 여러분과 함께하길 소망합니다.
가자!
올여름 혼자보단 모두 함께 성경학교, 예수님과 기쁨 가득 은혜 폭발 성경학교. 윙윙 유년 초등 어때? 성경학교 여기 어때? 7월 21일부터 함께해요 성경학교.
드디어 여름 성경학교다!
여름 성경학교 어때?
올 거지?
청년교회 남해 아울리치를 위한 물품을 후원받습니다. 옷, 생활용품, 문구류, 액세서리 등 물품을 후원해 주실 성도께서는 오늘까지 1층 사무실로 가져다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현욱 전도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금요부흥회는 어린이교회 성경학교 집회로 저녁 8시에 드립니다. 전세대가 함께 예배하며 부어주실 은혜를 기대하고 자녀들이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가도록 많은 참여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청소년교회 비포 수련회에 학부모님들과 함께하는 예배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세븐에듀 대표이자 인기수학 강사인 차길영 대표와 함께하는 교육과 신앙, 그 말씀의 자리에 청소년들과 학부모님들을 초대합니다. 2023년 여선교회 양천지방 개삭회가 7월 20일 목요일 오전 10시 30분에 신도교회와 유튜브 여선교회 양천지방 채널을 통해 진행됩니다. 버스가 교회에서 오전 10시에 출발합니다. 여선교회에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수요 예배 특송자와 찬양팀으로 섬길 성도님들을 모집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를 성도들과 함께 나누며 감사와 기쁨으로 예배를 섬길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교회 사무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식당 점심 식사를 위한 조리사와 조리 도우미를 신청 또는 추천받습니다. 신청하시거나 추천하실 성도께서는 교회 사무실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승기 권사, 박성현 권사가 마포구에 자연초밥을 개업하였습니다. 자세한 주간 일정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사랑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